말씀 여호수아 1장 8절 이 율법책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하며 주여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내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내가 형통하리라 말씀 여호수아 1장 8절 이 율법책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하며 주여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행하라. 그리하면 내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내가 형통하리라. 말씀 여호수아 1장8절이 율법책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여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행하라. 그리하면 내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, 내가 형통하리라. 말씀 여호수와 1장 8절 이율법책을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, 주여로 그것을 묵상하여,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. 그리하면 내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, 내가 형통하리라. 말씀 여호수와 1장 8절. 이 율법책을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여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. 그리하면 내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내가 형통하리라.